안녕하십니까. 로열스토리입니다. 오늘은 이천십일 년 유월 이십육일생 INTJ 발명형의 에이디에이치디 행동치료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선천성격, 하고 싶은 것, 안정과 문화적 풍요를 기반으로 인간적 친화력을 활용하는 분야에서 창의력과 기술력을 축적하여 연구, 제조, 가공, 교육하는 생산성을 지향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열심히 하는 것, 대인관계에 헌신적인 노력이 필요하며 한 가지 일에 집중적인 연구력과 기술력을 배양하여 자신만의 노하우로 적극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잘 할 수 있는 것, 미래지향적 기질로 대인관계를 통한 홍보 및 관리 능력이 있고 생산활동을 위해 자신만의 연구와 설득력, 표현력으로 노하우를 활용하는 연구지능이 필요합니다. 성격 유형, 사고가 독창적이며 창의력과 비판 분석이 뛰어나며 내적 신념이 강합니다. 내면 세계에 안주하며 직관적으로 사고하고 판단하는 발명형으로 사고가 독창적이며 창의력과 비판 분석이 뛰어나며 내적 신념이 강합니다. 행동과 사고에 있어 독창적이며 강한 직관력을 지녔습니다. 자신이 가진 영감과 목적을 실현시키려는 의지와 결단력과 인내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과 타인의 능력을 중요시하며 목적 달성을 위하여 온 시간과 노력을 바쳐 일합니다. 냉철한 분석력 때문에 일과 사람을 있는 그대로의 사실적인 면을 보고자 하는 노력이 필요하며 타인의 감정을 고려하고 타인의 관심에 진지하게 귀 기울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행동 유형, 인지적인 면에 몰입하여 항상 긴장하고 바쁩니다. 배운 행동들의 내용을 응용하는 능력이 부족합니다. 이해와 성취는 충분하나 내면화 과정이 부족합니다. 신뢰감이 없어 부정적인 행동으로 발전합니다. 어려서 행동의 동기유발이 부족합니다. 지나친 몰입으로 외골적인 생각으로 학습합니다. 표정이 무뚝뚝하고 친근감이 부족합니다. 자기만의 세계에 잘 빠집니다. 자기 분야에 몰입하여 상대에 대한 관심이 없습니다.
행동치료. 정서적으로 편안하고 여유있게 행동하도록 유도합니다. 다양한 응용력으로 자신만의 노하우를 가지게 합니다. 실제적 행동 실천으로 이해를 충분하게 내면화시킵니다. 부모와 교사의 신뢰로 긍정적인 행동을 하도록 합니다. 행동 동기 유발을 위한 부모의 안내가 필요합니다. 활동적이면서 다양한 행동법을 시도하도록 합니다. 친근감을 주는 작은 노력들을 하도록 가르칩니다. 타인들에게도 관심을 가지게 지도합니다. 먼저 자신이 양보하는 마음을 갖게 합니다. 마음치료. 성격 유형을 인지하여 행동 방식을 이해하고 인정해 줍니다. 행동 목표를 가지고 하고 싶은 것을 하려는 행동을 실천하도록 도와줍니다. 활용 가치가 있는 것을 열심히 노력하도록 격려하고 칭찬해 줍니다. 가장 잘할 수 있는 재능을 발휘하도록 환경을 조성해 줍니다. 이야기를 나눌 때 경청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보여줍니다. 유능함과 창조성을 말과 행동으로 인정해 줍니다. 관심사를 깊이 있게 추구하도록 충분한 사생활과 혼자만의 시간을 줍니다. 필요한 것이 있으면 정직하고 솔직하게 얘기해 줍니다. 마음의 기준에 따라 삶을 살아가도록 독립성과 필요성을 존중해 줍니다. 적성 유형. 분위기를 고조시키는 우호적인 성격으로 의지가 강하고 독립적입니다. 분석력이 뛰어나고 직관력과 통찰력이 활용되는 분야인 건축가, 법조인, 컴퓨터 전문가, 과학자, 경영 컨설턴트, 심리학자, 사회과학자, 사회봉사, 관리자가 적합합니다. 자세한 행동치료는 구체적인 감정이 필요합니다. 실제적인 유형과 치료가 궁금하시면 댓글과 이메일로 질문 바랍니다. 로얄스토리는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